지난 몇 년 동안 대한민국 증시는 소위 말하는 박스피, 심지어 국장 탈출은 지능순, 그만큼 올해 상반기에 드라마틱하게 지금 그 갭을 메꾸는 거죠. 근데 계속해서 이렇게 급성장을 할 거냐? 그렇지 않아요. 국내 주식에서만 투자해서는 안정적인 포트폴리오를 구축할 수가 없어요. 중국과 같은 패권 전쟁 국가에 대한 exposure를 늘려야 된다. 편집할 때 이거를 좀 야마로 잡아주세요. 사서 팔지 좀 마세요. 땅을 한 뼘 한 뼘 모으듯이 그냥 사서 모으세요. 안녕하십니까. 한화자산운용에서 마케팅을 총괄하고 있는 최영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중국이 기본적으로 취했던 정책들을 보면, 제가 과거에 중국에서도 직접 사실 중국 그 고위 관계자들을 통해서 들었는데, 그들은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경쟁을 하고 싶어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과거 영미가 산업혁명을 거치면서 발전해왔던 그런 기존의 경쟁 구도에서 벗어나서 중국이 중심으로 되는 경쟁 구도를 만드는 게 그들의 목적이고, 실제로 그게 성공했던 것이 전기자동차라든가 뭐 무현금 사회로 갔던 것들, 이런 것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중국이 신용카드 보급률이 8%가 안 될 때 중국은 아예 그냥 퀀텀 점프를 해서 알리바바나 텐센트 위챗페이처럼 현금 무현금 사회로 넘어갔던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블록체인 테크놀로지를 통해서 만들어질 수 있는 디지털 경제로도 훨씬 더 빠르게 전환할 수가 있는 나라가 중국인 거고, 그거에 대한 국민들의 거부감도 없고 실생활에서 활용하는 것도 매우 어떻게 보면 영미의 국가들보다도 중국이 훨씬 더 friendly하다는 거죠. 전기자동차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세계 1위를 하고 있는 이유가 얘네들이 20여 년 전부터 이미 BYD라고 하는 배터리 기업들뿐만 아니라 내연기관에서는 우리가 다른 선진 국가를 이길 수 없어 라고 하다 보니까 새로운 운동장인 전기 자동차, 전기 배터리로 쭉 간 거지 않습니까? 태양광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중국이 새롭게 판을 짰던 영역은 중국이 전부 다 세계 1위를 하고 있고, 아시아의 네 마리 용이 했던 제조기업들도 이미 웬만한 것은 WTO 가입 이후에 미국의 어떤 강력한 서포트와 중국의 그런 자본력 그리고 저가 노동력으로 모든 것들을 catch up했단 말이에요. 이제 몇 가지 catch up하지 못한 게 있어요. 뭐 반도체 파운드리 같은 것들. 근데 반도체 파운드리도 이미 앞서 말씀드린 대로 SMIC가 TSMC, 삼성전자 다음으로 세계 3위가 됐단 말이에요. 이 화웨이 같은 회사가 지금 엔비디아와 경쟁할 수 있는 구도가 됐단 말이죠. 물론 장비에서 아직까지 못 따라간 것들이 있고 그래서 계속해서 통제하고 있습니다만, 오히려 이런 통제가 결국은 중국이 스스로 기술 개발을 통해서 할 수 있는 역량이 됐다. 여기에 가장 핵심이 중국의 뛰어난 공학도들이에요. 중국이 지금 이미 기초 체력에서 미국과 대등하거나 혹은 미국보다 조금 더 우위에 있는 인적 자원 풀은 중국이 훨씬 더 단단해졌다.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갭이 좁혀지거나 초월될 수 있는 가능성을 중국을 보유하고 있다. 미국이 중국의 많은 학생들을 미국에 유학 오게 하고 그들에게 공대에서 교육시켰던 인력들이 미국뿐만 아니라 다시 중국에 돌아와서 상당한 인적 풀을 만들었다. 그리고 중국의 정부가 미국에 어떻게 보면 계속해서 몰아세우고 공급망 재편을 통해서 첨단 기술 그리고 뭐 반도체 칩 같은 경우도 엔비디아를 통해서 고사양 칩들은 수출 못하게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들도 똑같이 우리가 국산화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R&D 투자라든가 산업에 대한 투자, 인력에 대한 투자, 시스템 인프라에 대한 투자를 지난 10년, 20년 동안 꾸준히 하게 만들어 버린 거죠. 그러다 보니까 SMIC와 같은 파운드리 회사가 만들어졌고 화웨이라는 회사가 결국은 미국에서 퇴출되면서 오히려 이제는 거의 엔비디아에 준하는 반도체 칩을 자체적으로 개발하고 생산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고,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궁하게 하니까 변하게 되고 또 변하다 보니까 솔루션을 찾고 결국은 오랫동안 갈 수 있다. 충저비의 통조시오. 이 중국의 주역에 나오는 이 말처럼 중국이 훨씬 더 자강을 하게 된 거죠. 저는 이 중국의 자강이 너무 무섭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과연 미국을 대신할 정도의 이런 자강력을 어느 나라가 가질 수 있을까라고 본다 그러면 사실 중국을 대체할 만한 그런 국가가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AI 테크놀로지 관련해서는 미국과 중국의 총성 없는 전쟁이 이미 시작됐다. 자율주행도 지금 미국은 이제 막 시험이지만 저쪽은 뭐 우한뿐만 아니라 대도시에서 실제로 자율주행 택시들이 움직이고 있고, 최근에 중국에 출장 갔다 온 분이 광저우에서 자율주행 택시를 타봤더니 혼잡한 러시아워 시간에 자율주행 택시가 전혀 사고 없이 마치 일반 택시 드라이버가 운전하는 것보다 훨씬 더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데리고 가더라 이거죠. 그럼 지금 이 기술 수준이 어느 정도이냐라는 것들이 우리가 실감하지 못할 정도로 갭이 커져 있다. 그러니까 딥시크는 그 여러 가지 사례 중에 하나로 표출된 것일 뿐이지 지금 이러한 모습들이 중국의 산업 곳곳에서 지금 나타나고 있다. 어마어마한 그 내수 시장이 갖고 있는 잠재력, 이런 것들을 본다면 중국이 갖고 있는 자본, 중국이 갖고 있는 인력, 중국이 갖고 있는 시장, 거기에 중국이 갖고 있는 이런 독재적인 경제 체제, 어떻게 보면 디지털 생태계 내에서는 보다 빠르게 의사결정을 하고 보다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고 규제를 통제하는 차원에서 발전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훨씬 더 자유진영의 어떤 발전 모델보다는 훨씬 더 무섭다. 그렇기 때문에 대표적인 기업을 중심으로 끌고 갈 수밖에 없어요. 개발 독재 시대 때를 생각을 해보면 우리도 대기업 중심으로 끌고 나갔었잖아요. 등소평이 선부론을 내놨었어요. 중국이 모두 다 부자가 될 수는 없겠다. 그러니까 누가 먼저 부자가 되고 그 부자가 된 사람들에 의해서 나머지가 따라오는, 그래서 점, 섬, 면 전략을 썼었는데 지금 중국 정부가 이 AI 테크놀로지 시장에서도 몇몇의 타겟 기업들을 중심으로 그들이 시장을 선도하고 리드할 수 있도록 리소스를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투자도 한번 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중국이 일단 5% 성장하겠다고 하고 있는데 저는 중국이 5% 이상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충분히 그럴 수 있는 기저효과가 있었고 그동안 너무 안 좋았던 것도 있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의 어떤 근본적인 글로벌 지정학적 관계라든가 돈의 흐름이 중국에 그렇게 부정적이지 않은 상황인 것 같아요. 중국을 투자해서 실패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최근에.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지금 중국에 투자해서 재미 본 사람보다는 중국에 투자해서 고생한 분들이 많아서 이거 중국 투자 이거 해야 돼? 이런 생각을 하는데, 중국 주식시장을 좀 들여다보면 이런 게 있어요. 작년에 중국 주식시장이 배당 관련 주식들이 엄청나게 올랐어요. 근데 우리가 그걸 알질 않는 거예요. 왜냐, 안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나라 올해 배당 주식 엄청 올랐잖아요. 우리나라 왜 오른다고 생각하세요? 지난 몇 년 동안 코스피가 안 좋았어요. 글로벌 증시에 비해서 대한민국이 작년 같은 경우에 주요 국가 중에서 수익률 꼴등이었다고. 그러니까 올해 많이 오르는 건 당연한 거예요. 지난 몇 년 동안 대한민국 증시는 소위 말하는 박스피, 심지어 국장 탈출은 지능순, 이런 농담이 나올 정도로 대한민국 증시가 그만큼 저평가되고 오랫동안 시장의 평가를 못 받았었기 때문에 올해 상반기에 드라마틱하게 지금 그 갭을 메꾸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 시장이 그러면 계속해서 이렇게 급성장을 할 거냐? 그렇지 않아요. 주가지수 5천 뭐 위원회도 만들고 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우상향을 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국장에 대한 투자 비중을 넓히는 거 맞다. 그런데 제가 미중 패권 전쟁이라고 했잖아요. 이제는 대한민국 사람이 국내 주식에서만 투자해서는 안정적인 포트폴리오를 구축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환율에 대한 영향도 있을 수 있고, 그래서 글로벌 자산 배분, 글로벌 자산 배분 이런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현명한 투자자라 그러면 계란을 한 바구니 담지 말아야 되기 때문에 국내 시장에 대한 비중이 과거에 전혀 없었던 사람이라면 당연히 국내 시장에 대한 비중을 일정 정도 늘리는 게 필요하고요. 미국 일변도에 투자를 했던 사람이라 그러면 국내 증시와 중국과 같은 패권 전쟁 국가에 대한 exposure를 늘려야 된다. 조금 더 보수적인 사람이다 그러면 그냥 국가에 대한 지수를 투자하면 되겠지만, 영리한 투자자라 그러면 각각의 국가마다 조금 더 정책 당국이 드라이버를 걸고 있는, 또 정책의 수혜, 산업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산업으로 조금 더 재편해 놓으면 수익률이 조금 더 좋아질 수 있잖아요. 그런 관점에서 보면 중국은 테크 관련한 top tier 기업을 포지션을 좀 넣는 게 좋겠다. 한국은 정책 관련된 수혜들이 지금 있으니까 정책 관련된 수혜주들을 중심으로 좀 포트폴리오를 놨으면 좋겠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인도나 베트남에 비해서 중국 시장이 어떻게 될 것이냐라고 본다 그러면 결국 베트남 시장도 한 1억 정도 되는 시장이고, 인도 시장은 뭐 중국과 어느 정도 인구 구조는 비슷하지만 아직까지 인도의 제조업이나 인도의 금융시장이 중국과 비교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다만 지난 몇 년 동안은 어떤 중국을 대체할 만한 국가에 대한 투자로 글로벌 자산들이 어느 정도 인도에 대한 exposure를 늘려갔던 건 사실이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제는 오히려 그 기간 동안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었었던 중국 시장으로 자금이 지금 이미 이동을 작년 하반기에 어느 정도 했었고, 올 하반기에도 조금은 더 중국에 대한 exposure들이 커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중국의 비중을 조금 더 높이는 것이 보다 더 현명한 투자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항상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얘기를 하는데, 그냥 땅을 산다는 생각으로 주식을 사야 된다. 그러니까 주식을 타이밍을 잡아서 매매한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경제 성장뿐만 아니라 지금 글로벌 메가 트렌드 차원에서 테크놀로지가 결국은 세상을 바꾸는 주요한 축이기 때문에, 그리고 죽고 사는 문제에 있어서의 방위산업 이런 주식들이 당연히 오르고 빠지고 오르고 빠지고 하고 하겠죠. 그런데 이게 new normal로서 최소 10년, 20년, 심지어 30년 이상 갈 수 있는 테마라면 S&P 500 투자하는 것보다 어쩌면 20, 30년을 갈 수밖에 없는 이 테마에 집중하는 것이 수익률이 더 좋을 수 있다. 미국과 중국의 big tech, top tier 기업들에 대한 투자는 한 땀 한 땀 땅을 사 모으듯이 가지고 가면 어느 날 은퇴하는 시점에 이 자산이 상당한 자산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지 이걸 내가 어느 정도 올라갔을 때 팔고 다시 밑에서 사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게 실제로 이게 지난 10여 년 또 그 20여 년 역사적으로 반복됐던 메가 트렌드에 대한 주식들은 팔아서 제 가격에 다시 살 수 있는 것들이 별로 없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사서 팔지 좀 마세요. 땅을 한 뼘 한 뼘 모으듯이 그냥 사서 모으세요. 많은 분들이 조금은 이제 중국을 좀 멀리 하기도 하고 중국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고, 저도 사실 중국에 대해서 실망한 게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뗄래야 뗄 수가 없는 주변 국가인 중국에 대한 이해, 그리고 뗄래야 뗄 수가 없는 중국에 대한 경제적인 어떤 기회의 발굴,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평생을 통해서 끊고 갈 수가 없다. 그런 관점에서는 조금 더 중국에 대해서 막연하게 이제 쳐다보지도 않고 싫어하는 그런 것보다는 이제는 중국을 좀 더 다시 한번 알아보고 다시 한번 또 중국에 대한 관심을 갖고 또 중국에 대한 어떤 투자의 옥석을 가리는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나라가 그동안 한 10여 년, 10년 가까이 전체적으로 중국에 대한 이해도가 많이 낮아졌다고 생각해요. 지나치게 높아졌다가 지금 거의 상당한 수준의 지금 중국에 대한 관심도가 떨어졌는데, 그게 앞으로 한국의 어떤 경제 성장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분야에 많은 어떤 공백기가 될 것이다. 그런 측면에서는 빠르게 또 중국과의 어떤 이해도 이런 것들이 좀 더 catch up 돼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한화자산운용 최영진 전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